네, 할렐루야. 오늘은 4월 18일입니다. 여러분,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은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일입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절대적으로 무력합니다. 대제국의 황제도, 영웅도, 호걸도, 절세 미인도 죽음이 부르면 아무 소리 하지 못하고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들이 와서 병원에서 의사를 붙잡고 의사 선생님, 제발 저희 엄마를 살려주세요. 애원하지만 그것은 의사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고 죽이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살리시는 일을 하심으로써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명을 창조하신 전능자라는 사실을 드러내셨습니다. 즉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오직 생명을 창조하신 그분만이 죽은 자 생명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줄로 믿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이 없다면 그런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경배의 대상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정 예수님을 부활시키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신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를 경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일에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주장의 신빙성을 증명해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자신이 죽은 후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자신이 살아있을 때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다고 약속하는 것도 우리는 잘 못 지킵니다. 그게 인간의 한계죠. 하물며 어떻게 사람이 내가 죽은 후에 무엇을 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예수님이 자신이 예언하신 대로 3일 만에 살아나지 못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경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면 우리는 그분의 말을 결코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절대적인 신빙성은 그분의 부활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자신의 말대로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는 거짓말장이요 망상적인 신성 모독자로 끝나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모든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을 것이고 그들의 가슴속에는 크나큰 실망과 배신감 그리고 쓰라린 추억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모든 말씀을 신뢰할 수 있게 되고 그분이 하신 모든 약속들을 그분이 모두 지키실 것을 믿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임을 증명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로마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부활로 말미암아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고 그리스도 즉 메시아로 선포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능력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또한 그리스도 즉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을 따르던 12 제자들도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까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제자 중에 도마라는 제자가 있습니다. 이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clears throat> 처음 나타났을 때 그 자리에 제자들과 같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도마가 말하기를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느냐? 나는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것을 못 믿겠다. 만약에 그분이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내가 그분이 살아나셨으면 그분의 손에 있는 그 못에 찔린 상처에다 내 손가락 한번 넣어보고 그분의 옆구리 찔린 그 상처에다 내 손 한번 넣어보고 들어가면 내가 예수 믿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후 일주일이 있어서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이 모인 곳에 나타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하시죠. 도마야, 네 손을 내밀어 가지고 내 손에 넣어봐라. 네 손을 내밀어 가지고 내 옆구리에 한번 넣어봐라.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고 도마는 최초로 12제자 중에 최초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20장 나와 있죠? 27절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주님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도마가 예수의 부활을 보고서 최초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메시아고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 받는 소위 칭의, 죄사함과 칭의를 보장하는 놀라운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즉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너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 말은 예수님의 부활이 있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너희는 죄 문제가 해결되다는 겁니다. 죄 사함 받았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않게 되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지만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는 죄 사함 받고 우리는 죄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네. 이 부활이 우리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했다는 겁니다. 즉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믿는 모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예수님처럼 죄가 없다고, 깨끗하다고 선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칭의라고 합니다. 영어로. 즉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부활로 인해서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칭의, 의롭다 칭함받았다고 선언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들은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고린도전서 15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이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오늘 이 글을 적었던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전혀 믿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투옥시키고 사형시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분명히 죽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살아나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냐 하면서 자기 이름을 불렀습니다. 너무 놀라가지고 예수님 만나고 부활하신 그분을 보고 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부활하셔서 살아나셔서 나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그가 부활의 증인으로 오늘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리라. 여러분, 부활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고 이 세상이 지나간 후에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약속해 주신 놀라운 사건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리라.
뭐하러 사도 바울이 죽어라 고생하고 다니면서 선교했느냐? 이 세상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세가 있고 영생이 있고 사후세계가 있다는 것을, 천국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부활로 증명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